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의 남성입니다. 제가 겪은 이야기를 전해보려 합니다. 군 전역 후 이런저런 일을 하다 적성에 맞지 않아 많이 방황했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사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차린 사업은 대행업체였습니다. 사업이라고 하기도 참 애매했지만 수입이 없던 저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대행업체라고 하면 주로 다른 사람 대신 일을 처리하고 보수를 받는 것이 주 업무입니다. 보통 하객 대행 알바나 상견례식 부모 대행 역할 등을 생각하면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돈 없이 시작한 사업은 크게 잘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먹고 살 정도는 되어 그냥 저냥 유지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카페에서 전화가 왔다면서 젊은 여성으로 추정되는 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흔한 결혼식 하객 동원 주문인 줄 알았습니다. 평소처럼 기계적으로 상담 매뉴얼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 여성의 반응이 없었습니다. 상담을 진행하면서도 그녀의 반응이 냉담했습니다. 말 한마디 하더니 그 여성이 끝내 본론을 말씀하셨어요. 아이에게 아빠 역할을 대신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이런 것도 가능하신가요? 처음에는 이상한 요청이라 생각했지만 결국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런저런 정보와 예약을 잡고 누구를 보낼지 고민했습니다. 결국 제 나이도 적절했고 평일이라 예약도 없기에 직접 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빠 대행은 처음이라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조금 이상한 감이 들었고요. 보통 아빠 대행은 애비가 없어 보이지 않기 위해나 당사자인 아이에게 아빠인 척 해달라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유치원 행사나 운동회에 불려가는 경우를 몇 번 봤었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애를 단순히 놀아주면 되는 일이라 생각했지만 어떤 상황이 나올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돌이켜보면 거절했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약속 당일 그 여성은 집으로 와달라고 했습니다. 집에서 만나는 것은 찝찝했지만 우리 일은 항상 찝찝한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해 벨을 누르고 기다리니 모녀가 커플룩으로 흰 원피스를 입고 저를 맞이하더군요. 아이는 대략 다섯 살쯤 되어 보였고 아이의 엄마는 저보다 세 살 어린 여성분이셨습니다. 처음 보는 아저씨가 등장하자 아이는 뒷걸음질을 하며 엄마 뒤로 숨더군요. 그럴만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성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영미야, 아빠잖아. 사진이랑 똑같지. 인사해야지.
뭐해? 아이는 그래도 많이 부끄러워하며 엄마 뒤에서 몸을 감추며 얼굴을 붉혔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그 여성이 저에게 고생했다며 포옹을 하였습니다. 오는데 힘들지 않았냐며, 밥은 먹었냐며. 지금 엄마가 껴안고 친한 척을 해주니까 아이는 저에게 다가와 다리를 감았습니다. 이런 식의 역할 대행은 해본 적이 없어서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이런 건 애인 대행하는 놈들이 전문인데 전 그쪽 분야가 아니라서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그냥 엄마 아는 삼촌인 척 하루 놀아주면 될 줄 알았더만 진짜로 아빠가 되는 거였네요. 이 여자도 대책 없는 게 내가 누구일 줄 알고 애랑 단둘이는 집에 들여서 아빠 행세를 하란 건지 여자 나이가 서른에 얼굴도 몸매도 상당했습니다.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겁대가리도 없이 이런 일을 벌였는지 걱정이 되면서 연민도 가더라고요. 저는 이 상황이 당황스러워 혼란에 빠져 있는데 아이는 연습한 노래와 율동으로 생전 처음 보는 아빠에 대한 환영식을 마무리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식탁에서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먹는 둥 마는 둥 식사를 어설프게 했고 아이가 눈치채지 못하게 애 엄마를 안방으로 불렀습니다. 화가 나서 불었습니다. 저 아이한테 진짜 아빠인 척 하란 건가요? 그냥 하루 놀아주라면서요. 엄마 표정이 복잡해지더군요. 전 애랑 놀아줄 아빠의 역할이 필요하단 말을 그냥 애 하루 봐줄 남자가 필요하단 의미로 이해하고 왔으니까요. 고지사정을 듣지 않아도 지금까지 상황을 봤을 때 뭔가 기구한 사연이 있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아이한테 진짜 아빠인 척 능숙하게 할 자신도 없지만 뭔가 재짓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원래 일을 할 땐 내가 수행할 역할에 대해서만 듣고 끝내지 구구절절 의뢰인의 사정까지 캐묻지 않습니다. 너는 왜 인맥이 이렇게 협소하냐? 결혼식에 와줄 사람이 그렇게 없냐? 너 사기 결혼이냐? 이딴 거 절대 안 물어봅니다. 그런데 이번에 좀 알아야겠더라고요. 저의 일당 받고 가버리면 끝이지만 애는 뭐가 되냐고 물었습니다. 대답을 안 해주면 그냥 나오려고 했고요. 그러자 여자가 머뭇거리며 조심히 말을 꺼냅니다. 자기는 미혼모고 애 아빠는 다른 여자와 결혼했고 지금은 사고를 쳐서 복역 중이랍니다. 아이에게는 그동안 아빠가 못 오는 이유를 적당히 둘러댔고 매년 생일 때 올 거라고 거짓말을 해놨는데 커가는 아이가 영리해져서 올해는 가짜라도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저를 찾은 거랍니다. 진짜 아빠인 척 해버리고 가버리면 애의 허탈감은 어쩔 거냐고 물으니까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해결하겠다고 합니다. 이 여자 답이 없네요.
지금이라도 가서 삼촌이라고 말하라고 했더니 그건 안 된다고 합니다. 사실 제 생각에도 말이 안 되는 게 지금껏 아빠인 줄 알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뽀뽀하고 다 했는데 밥 먹고 나니 짠나는 삼촌이지롱 하면 아이를 농락하는 것도 아니고 차마 저도 그렇게까지 못하겠더라고요. 어휴, 저도 답이 없네요. 일단 이 좁아터진 집에서 나가고 싶었습니다. 뭐랄까 숨통을 재는 기분이 들어 아이를 데리고 근처 공원으로 나갔는데 날이 너무 춥습니다. 이 아이와 어디를 가야 할지 어디에 있어야 할지 정말 못 찾겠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이와 간단히 놀아줬습니다. 남자 없는 집에서 엄마랑 단둘이 살아서 그런 건지 아님 아직 어려서 그런 건지 친아빠와 전혀 안 닮았는데 저를 아빠로 철석같이 믿고 날았습니다. 어느 싸구려 사진관에서 합상했는지 거친 포샵에 흔적이 역력한 백일 가족사진 들고 와서는 아빠 사진이라는데 뜨끔하다가 안쓰러워집니다. 머리엔 수만 가지 생각들이 듭니다. 짝퉁이지만 처음 본 아빠인데 이러고 집에서 시간 낭비하는 게 맞나. 그렇다고 추억을 만들어줬다가 몇 시간 후 나 퇴근해버리면 내가 겪을 후유증은 어떡하나. 영미야 아빠랑 뭐 하고 싶어. 이 집에 들어온 후 처음으로 애 이름 불러봤네요. 뭐 대충 외식하자 놀이동산 장난감 뭐 사달라 모범 답안을 몇 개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지방으로 뛰어들어가더니 퍼즐을 갖고 나와서 거실에 우르르 쏟네요. 퍼즐 맞추자고요. 이건 딱 봐도 초과급 무사이즈였습니다. 엄청나게 큰 퍼즐이 무려 세 개네요. 아빠랑 맛있는 거나 먹으러 나가자고 아이를 회유했습니다만 꼭 퍼즐을 맞춰야겠답니다. 빨리 여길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지만 어쩔 수 없이 묵묵히 퍼즐을 맞춰줬습니다. 백설공주가 반쯤 완성됐을 때 아이가 갑자기 발로 퍼즐을 차며 파토를 냅니다. 당황했지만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상냥하게 고객이 오케이 할 때까지 다시 퍼즐을 맞췄네요. 우여곡절 끝에 한 개의 퍼즐을 완성하고 두 번째 퍼즐을 거의 완성해갈 즈음 아빠 한 개씩 맞춰 라고 아이가 화를 냅니다. 내가 손에 가득 퍼즐을 쥐고 광속으로 퍼즐을 완성해 가니까 퍼즐 조각을 빼앗아 가더니 제게 하나씩 하나씩 건네줍니다. 빨리 퇴근하겠다는 일념으로 쪼그려 앉아 퍼즐을 맞춘 지 두 시간 만에 처음으로 허리를 펴고 화장실에 갔습니다. 볼일을 보고 손을 씻는데 욕조 안에 뭔가 보입니다. 세 번째 퍼즐에 핵심 조각들이 있네요. 머리가 멍해지고 먹먹해지더군요. 퍼즐은 핑계고 아빠가 못 가게 잡아 두려는 거였습니다. 손만 씻으려고 했는데 눈도 씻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제가 갈 걸 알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제 조카들은 퍼즐을 다 맞추면 흐트러질까봐 건들지도 못하게 하면서 좋아하는데 이 아이는 무표정이었습니다. 욕조에 숨겨둔 퍼즐 찾아서 갖고 나오니까 아이가 저를 허탈하게 쳐다봅니다. 결국 모든 퍼즐을 맞췄고 저는 아이와 작별하게 되었습니다. 여자는 제게 연신 고맙다고 하더군요. 돌아가려 신발을 신는데 아이는 울었고 저도 눈가에 나오는 눈물을 닦아야 했습니다. 눈물을 훔치고 아이를 안아주며 금방 또 올 거라고 거짓을 말해야 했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 돈은 벌었는데 기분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다섯 살 때 기억을 떠올려 봤습니다. 흐릿했습니다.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 아이도 무럭무럭 다 커서 어린 날의 기억을 회상했을 때 저같이 흐릿한 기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잡한 하루였습니다. 사실 그 아이의 엄마가 제 이상형과 닮아서 솔직히 약간 흔들린 것도 사실이네요. 저도 모르겠다 생각하고 그녀에게 연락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여기서 적당히 끝내고 마무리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좀 부탁드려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